네, 대한항공 스타리그 시즌 투 결승전 경기 하고 계십니다. 이 세트 만나보셨는데 이영호 선수와 이제동 선수의 경기 역시 어, 정말 기대한 만큼의 일 세트 경기가 나왔습니다.
그렇죠.
네.
일 경기의 중요성을 누구보다도 두 양, 양 선수가 알고 있었고요. 그 부분을 이제 경기력에서 나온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일단 일 경기의 준비성에 있어서는 이영호 선수가 좀 더 한 발 앞선 모습을 좀 보여줬습니다. 왜냐면은 이제동 선수가 테란의 빠른 그 two barracks에서, 예, one barrack 더블 이후에 two barracks에서 빠르게 치고 나오는 마린 메딕을 상대로 burrow로 효과적으로 수비를 대체해 주려고 했지만 이영호 선수가 애초에 준비해온 전략 자체가 예, 빠르게 엔지니어 베이에서 업그레이드를 해주면서 한 박자 쉬고 치고 나가는 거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영호, 이영호 선수는 한 박, 어, 좀 꼬이게 되었고요. 그 이후에 mutalisk가 어떻게 움직이냐에 따라서 이영호 선수가 어, 상대방에게 mutalisk가 본진과 앞마당에서 움직이지 않고 마린 메딕 상대로 자꾸 유혹을 한다. 이러다 보니까 이영호 선수가 눈치를 채고 이후에 다, 어, 두 박자 늦게 또 치고 나가다 보니까 예, 이영호 선수가 승리를 좀 거둔 것 같고요.
네, 그 쉼표를 어떻게 핸들하느냐에 따라서 일 세트 향방이 결정됐었는데 이영호 선수가 이제동의 그것을 잡아주면서 먼저 일 세트를 따냈습니다. 과연 이어지는 두 번째 세트의 승자는 누가 될 것인지 이어지는 두 번째 세트 현장에서 만나보겠습니다.
아, 손에 땀을 쥐게 하는 경기.
아, 정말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지지를 선언합니다.
한국 게임사의 길이 남을 명승부를 펼쳤습니다.
임요환과 홍진호, 임진덕 더 이상 설명 진짜 필요 없습니다.
프로게임계 최고의 라이벌의 대결이라고.
아주 큰 두 선수 간의 라이벌 관계라는 게 그 승패를 아무도 예측을 못합니다.
매 경기 일진일투의 공방전, 손에 땀을 쥐게 하는 경기를 펼치고 있는 양 선수. 임요환 선수가 승리를 절체절명한 위기에서 또다시 살아나는데요.
초반을 임요환 선수가 공략한다는 임요환 선수 쪽으로 경기가 많이 기울겠죠.
박창석 선수의 뒤지지 않게 연습 많이 했다고 생각하는데요.
아무도 저그가 우승을 못했는데
박성준 선수 첫 본선 진출에 이렇게 결승, 거기다 적의 최초 우승.
저도 최초 이 회 우승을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그는 조연을 만들어주겠습니다.
저그이기 때문에 할만하다.
괴물 변신하기 전에 최연성의 손과 발을 묶어내야 됩니다.
제 자신이 이기자는 생각을 했고 멋진 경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순간 로얄 로드를 가진 오영종 다시 한번 큰 박수 치겠습니다.
이렇게 멋진 우승을 위해서 송병구 몇 번의 준우승을 차지했던 겁니까?
어렵게 올라온 만큼 이번에 꼭 royal roader 이뤄서 제가 마지막에 웃을 수 있도록.
제가 우승한다면 제 밑으로는 더 이상 나오지 않을 겁니다. 제가 최연소니까요.
네, 아, 첫 번째 경기 아, 십사 분 정도에 끝났는데 아, 정말 예리하게 그 한시 기지를 밀면서 경기는 거기서 끝난 거예요.
예, 사실상 이제동 선수가 일정한 아, 배짱을 부렸다고 볼 수가 있죠. 예, 그러니까 초반에 이제동 선수가 팠었던 함정인 예, 그 burrow zergling에 이영호 선수가 아, marine들이 충분한 숫자가 되기 이전에 좀 나갔다가 한번 당했다면, 예, 그랬다면 정말로 어, 이제동 선수가 짜온 완벽한 시나리오대로 흘러가는 거였는데 진짜 이영호 선수가 눈치가 신급입니다, 신급. 예.
네. 아, 정말 이거 이영호 선수의 판단 자체는 어, 상식을 뛰어넘는 플레이입니다. 왜냐하면 말이죠. 지금 잘 보시면 애초에 만약에 이제동 선수가 제가 볼 때는 이런 형태의 전략을 준비했다고 봤을 때는 차라리 two and lair를 가면서 어, 어떤 그 삼 hatchery를 늘리는 형태, 대놓고 삼 hatchery를 가다 보니까 빠른 엠베를 갔어요. 무슨 얘기냐면 빠른 공업 플레이가 아니라 one barrack 위에 two barrack의 압박 플레이를 보여줬으면 제가 봤을 때는 이게 먹혀들 수 있었습니다. 오히려 나가는 형태의 플레이였으면 이게 먹혀들 수 있었는데 지금 이 부분도 어,
아, 아, 예, 예. 아, 이때, 이때 mutalisk가 머리 위에 있었으면, 그래서 marine들의 인공지능상 자동적으로 mutalisk를 때렸으면 zergling의 공격력이 mutalisk보다는 초당 공격력이 훨씬 좋거든요.
예.
예.
근데 이미 병력이 너무 많이 모였었고요. 왜 상식을 뛰어넘는 플레이냐면 이런 진출할 때는 기본적으로 정찰을 통해서 상대 병력 정도 유부 내지는 최소한 스캔을 뿌려서 한시 정도는 체크를 해야 돼요. 근데 체크도 안 하고 나가지 않습니까?
예, 예. 지금도, 어, 이제동 선수가, 어, 쓰리 hatchery를 가긴 갔지만 mutalisk가 나왔다면 이영호가 나올지 말지, 나올 듯 말 듯 나올 듯 말 듯 하는 이런 그림에서 이제동 선수가 그 이영호 선수의 병력을 본진에 묶기 위해서 앞마당을 때려주고 본진을 게릴라하고 이래야 되는데 계속 입구 근처에서 mutalisk가 왔다 갔다 하면서 마치 유인이라도 하듯 유혹이라도 하듯 하는 플레이를 했단 말이죠. 거기에 이영호 선수가 감을 잡은 거죠. 예.
네.
감을 잡든 안 잡았든 나갔을 때는 그나마 이제동 선수의 모든 공격력이 집중됐으면 모르는데 병력들은 따로 놀았고 이영호가 질 상황이 아니었어요.
그렇습니다. 아, 정말 이 방금 일 세트 경기가 이제동 선수 입장에서는 나름 준비된 전략의 플레이였는데 참 아쉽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랑이, 아, 저, 뭐야, 아, 推追, 아, 三, 뭐 이런, 그러니까 일을 삼으로 밀어붙여라. 예, 이런 식의, 아, 중국인 팬의, <laughs> 예, 치어풀이었어요.
네. 자, 이제동 선수 첫 경기 뭐 이렇게 진 거 어떡하겠습니까? 근데 지금이 고입니다. 첫 경기는 잡아야 되는데 놓친 걸 어떡하겠어요?
네.
이미 엎질러진 물이고 폴라리스 랩소디 이영호가 제일 자신 있는 맵을 지금 맡게 됐거든요.
그렇습니다. 저희도 예상을 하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일 경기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하고 맵의 순서가 분명히 테란이 좋다, 이영호 선수가 좋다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일 경기의 어떤 경기 패배는 아, 분명히 지금 이제동 선수가 굉장히 심리적으로도 불안한, 불리한 그런 상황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죠. 예, 이제동 선수도 비슷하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예, 그랜드라인은, 어, 스코어는 많이 벌어져 있다 할지라도 폴라리스 랩소디에 비해서는, 예, 테란이 좀 난 것 같긴 해도 충분히 할만하다. 그러나 폴라리스 랩소디는 정말 힘들다라고 했단 말입니다. 근데 어쨌건 이 대 이 대 영으로 몰리게 되면 그 탄력이 그랜드라인을 이영호 쪽으로 더 밀어, 밀어준다는 얘기예요. 예.
네. 자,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가겠습니다. 경기 시작하죠. 비상 대한항공, 대한항공 스타리그 시즌 투 경기가 벌어지는 이곳은 사백육십팔 미터로 세계 네 번째로 높은 동양의 진주 동방명주 앞 특설 경기장입니다. 한국 팬, 중국 팬 모두 하나로 올려서 전 세계 공통을 하고 있는 현재는 e스포츠 세계에 지금 푹 빠져있는 상황이에요.
예, 예. 어쨌건, 어, 일 경기 패배가 이제동 선수, 아무리 천하의 이제동이라고 할지라도 일 경기는 바로 반드시 잡고 가겠다라고 마음을 먹어, 먹고 출발한 이제동 선수에게 어느 정도 타격이 되었을지, 예, 이것이 제일 진짜 관건입니다. 가장 큰 문제입니다. 이제동 입장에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영호 입장에서는 첫 경기 잡았으니까 첫 경기를 잡았다가 하면 이영호는 반은 됐다, 반 이상 됐다고 여유를 찾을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뭐 그래도 지금 분명히 폴라리스 랩소디의 상반대 분위기, 이제동 선수는 마지막 경기라는 생각으로 이 경기를 반드시 잡아야 될 겁니다.
그렇습니다. 자, 동방명주 모습이 다시 한번 나오고 있죠. 과연 어떤 승부가 펼쳐질 것인지. 현대 이브 이거 이 결승전은 한국뿐만 아니라 중국에도 디지털 케이블을 통해서 이백여 개 지역에 동시 생중계되고 있다. 가겠습니다. 경기 시작하죠. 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어, 사드론, 사드론.
자, 이제동 선수의 larva 나오고 있어요.
예, 오, 오드론도 아니고 사드론이에요, 지금.
네.
예.
야, 이게 일 세트의 어떤 허무한 패배를 한 방에 뒤집을 수 있는 분위기를 자신의 것으로.
예, 예.
왜냐하면 이 맵에서는 말이죠, 이영호 선수가 나와서 기본적으로 본진 원서플 one barrack 위에 더블이 기본이지만 나가서 큰 입구 쪽에 서플 지은 거는 그냥 no barrack 더블로 생각할 수 있거든요. 만약 그런 생각이라면 저 사 barrack에 제대로 먹혀들 수 있어요.
네, 그런데 이영호의 판단은 뭘지, 이영호의 판단은 뭘지, 이영호,
사 barrack에 사 드론.
예, 예.
이영호 올라갑니다.
어, 예, 센터, 센터 barrack을 이영호는 또 생각하고 온 게 아닌가
네.
만약에 센, 만약에 센터 barrack이면 이거 이제동 선수가 잡을 가능성이 높아요.
생각이 들거든요. 예. 그럼요. 이, 아니, 내가 센터 barrack 했는데, 센터 barrack 했는데 상대가 사드론이야.
그렇습니다. 아, 뭐 barrack 찍고 있습니다. 아, 모두 깜짝깜짝.
테란 망한 거예요.
네, 모두 특히 이인영맨 위치 뻔하거든요.
야.
이것저것 변수가 별로
예, 폴라,
네.
없습니다.
폴라리스 랩소디에서 이런 변수가 다, 이런 변수가
아,
네, 언덕, 언덕 있다 얼마 전에
나오다니. 어?
이래서,
이런 장면 나왔었잖아요.
야, 이거 대박, 이제.
이래서, 이래서 경기가 재미지는 건 재밌어지는 겁니다.
야.
분명히 십이 앞을 노린 건데 본진 팔 barrack이면 막을 수 있어요. 하지만 센터 팔 barrack이면 이제동 통합니다.
예, 예, 예.
네.
아, 십이 앞이 아니라, 예, 아니라고 할지라도, 이, 이 센터 barrack에서 그 이영호의 마린 컨트롤에 의한 초반 압박은 진짜 무시무시한 거니까, 십이 드론 앞마당이 아니래도, 예, 십이 드론 본진 spawn 입구 정도라도 압박감을 느낄 정도예요, 원래는. 예.
그러니까 이영호 상대로 해서 토스는 전진 게이트를 제시하고 저그는 다 드러나고 그만큼 폴라리스 랩소디에서 이영호 꺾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어떻게 본다면 이제동 선수가 분명히 일 세트에 대한 아쉬움이 클 거거든요. 본인이 뭔가를 해보지 못했어요.
네.
하지만 어쨌든 이 임팩트로 경기를 하게 되면은 완전히 기세를
자,
<laughs> 이영호,
자기 것으로 만들 수 있어요.
봤습니다. 봤는데 이게 바드 문제거든요.
이영호, 이게, 이게 뭐야? 대체 이게 뭐야?
필승 바드 문제야.
예.
근데 마린은 지금
벙커, 벙커.
야.
열심히 달려야죠. 걸음을 안 달려나가서 일단 입구 쪽 틀어 막아야 돼요.
예, 일단, 일단 보자마자, 예, 저글링들 보자마자 마린 빼면서, 예, 벙커를 짓는 진짜 이, 이영호의 판단은 정말, 예,
아, 근데, 근데 이게 지금 변수가 있어요. 분명히 봤기 때문에 벙커를 지으면 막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추가적으로 뭘 생각해야 되냐면 추가 마린이 도착하기 힘들어요. 그러면 one marine one 벙커라면 굉장히 위험할 수 있습니다.
네, 자, 일단 상대편을 방어태세 봅니다.
예,
이제동 선수 본진 쪽으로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기본적으로.
일꾼!
네.
일꾼 벙커 주위에 있어야 돼요. 지금 에스씨브이.
아, 지금 마린이 많잖아요. 마린이 벗고 있다 그래서 둘러쌉니다. 그래서 어, 에스씨비를 잡아줍니까? 에스씨비를 잡아주고 있어요.
아, 영리하네요.
마린 하나 가지고는 어렵다는 겁니다.
이제동.
에스씨비 계속
이제동.
예, 이영호도, 이영호도 무지하게 가다 보면 이영호도,
죽나요? 에스씨비 거의 못 살립니다. 에스씨비 못 살이에요.
일 세트의
이영호도,
이제동 선수의 배틀
패배 바로 갚아주네요.
예, 이러면은 드론이 에스씨비보다 많아요, 지금.
끝났습니다. 네.
예.
그렇죠. 에스씨브이 세 개 남았어요.
예, 거기다가 추가 마린, 추가 마린 이거 잡힐 수 있거든요.
그리고 저글링 더 돼. 그리고 마린 위치 노출, 마린 위치 노출.
예, overlord, overlord 잡을 때가 아니죠.
그나마 overlord 먼저 위치가 노출된 게 더 위험해요.
아,
예, 마린 두 개 다 제압당합니다.
둘러싸서.
못, 못 살려요.
네, 툭 치면 죽어요.
예.
죽었습니다. Barracks 더 있어. Barracks 잡고 있어.
아, 네, 이제동
Barracks 잡고 있어요.
예.
선수의 부모님이 기뻐하시죠.
네.
일 세트
신나셨죠?
야, 이렇게
네.
아쉬웠거든요.
되면, 예.
폴라리 떼소리가 어려운 그 부모님도 아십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동은 저글링을 뽑아도 되고 드론을 뽑아도 돼요.
이제동에게. 네.
뭘 뽑아도 되지만 이영호는 뭘 뽑아도 고민이에요. 뭘 뽑아야 됩니까?
네. 여기 마린 하나만 또 또 시가 있으면 넘어요.
벙커 아예 신경을 안 쓰고 있어요,
네.
예,
이제동.
마린 하나가 동진할 타임을 해봐라 이거죠.
일꾼만 잡고 있죠, 일꾼만. 예.
서플, 서플, 서플.
마린, 아, 세 개, 마린 세 개. 자, 그런데 아직까지
근데
야, 그래도, 예, 그래도 에스씨비 때리니까 에스씨비를, 예, 앞마당에 붙이는지, 저 이제 그 시야, barracks로, 센터 barracks로 시야 확보되어 있는 그 미네랄을
아무튼 버티고 있어. 숨 쉬고 있어. 이영호는, 이영호는 숨 쉬고 있어요.
자,
붙였겠죠. 예, 그러면서 벙커 옆으로 저글링들 유인한 플레이 정말 좋았고요.
예, 지금 드론 숫자 한번 확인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극단적으로 짜냈거든요.
예, 지금
이제동은 완전 짜냈어요. 짜내게요.
예, 예, 칠드론.
만약에, 예, 만약에 이제동 선수가 계속 사드론인 상태에서 저글링으로 이 정도 효과 봤다. 그런데 여기서 딱 멈췄다. 그러면 이거 이제동 선수가 좋다라고 보기가 힘들 수도 있어요. 왜냐면 어쨌든 막았기 때문에.
어, 앞마당 누르고 있어. 그죠? 앞마당.
하지만 지금 어느 정도 드론을 생산하면서 앞마당까지 가고 있기 때문에, 야, 이거 그래도 이제동 선수가 유리함을 가지고
네.
그럼요.
있습니다.
조금이라도 지켜봐야겠다.
굉장히, 예, 굉장히 많이 유리한 거죠.
아무튼.
이런 정도 타이밍에, 어, 저그하고, 예, 어, 테란하고 일꾼 숫자가 같기만 해도 테란은 이건 이길 수가 없다. 막 이런 정도, 어, 얘기까지 나올 지경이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이어, 아, 이제동이 두 번 정도 파, 아, 파단 공격을 한 다음에 바로 확장, 그리고 드론수를 늘렸습니다.
네. 자, 이렇게 된다면 제가 볼 때,
아, 지지, 말이 지치라 이거,
어, 그렇죠.
네.
플레이 지치라 이거예요.
마린 엔지를 매디겼습니다.
아, 메딕 지치라 이거예요.
<laughs> 예.
네, 제가 볼 때는 어쨌든 현재 상태에서 미래로 끌고 가기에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능한 한 어, 이영호 선수는 메딕 뽑고 아카데미 짓고 이런 게 지금 현재 의미가 없다. 차라리 마린 일꾼 동반해서 그냥 여기서
그렇죠. 그렇죠. 예.
어!
앞마당에 sunken 펴지기 전에
예.
지금 병력이
이걸로 승부 봐야 돼요.
지금, 지금 모든 마린에다가, 아니, 예, 병력이 없어도,
없습니다. 이영호는 병력이 없어요. 그런데 이영호는 병력, 이제동은 병력이 없어요. 이영호 병력들은 말이 숫자 꽤
어,
예, two
되거든요.
이거 나오는 걸 봐야
hatchery에서 저글링 한,
네.
되는데,
저글링 몇 개를 되죠?
예.
sunken이라도 있어야 되는데, 앞마당 지금 벌렸나 안 벌렸나?
야, 이게 이 한 방으로 sunken 전이라면 이 한 방으로 경기 끝낼 수 있거든요.
네, 마린 다섯 개. 추가적으로 더 가요. Sunken 지어야 돼요, sunken.
야, 이거는, 예, 예, 테란이
저글링 더 필요합니다. 저글링 더 필요해요.
아,
에스씨비까지 몽땅 동원했다면 저그가 이길 수도, 이길 수 없는,
어, sunken 타이밍 나옵니까?
이거는 아, 다 잡았던 경기를 이제동
완성 타이밍 나옵니까?
예.
선수 이거,
예, 앞마당 에그에서 저글링이 딱 튀어나오는 순간에, 예, 모은 저글링 갖고 덮쳐야죠.
어,
그렇죠. 추가 병력을 끊어주는.
네. 자, 서로, 자, 네.
이게, 이게, 예, 추가 병력 끊어주고,
야, 근데 이게, 근데 이걸 생각해야 돼요.
이런 시간 끄는 거예요. 시간 끄는 거예요.
예, 이러면서 저글링을 또 모으면 되긴 됩니다.
거 누가, 누가 컨트롤하기 쉽냐. 발업이 안 된 저글링이면 마린 컨트롤이 더욱더 용이하거든요.
가서 둘러쌀 거거든요.
예, 예, 저글링, 저글링 더 나오는 타이밍에,
hatchery 깨지면 둘러싸면 됩니다. 네. 아, 앞마당을 버립니까? 버리는 게 아니라 포기하는 걸 지금 왜 버리고 싶겠습니까? 버릴 수밖에 없어.
예, 지금 정도 타이밍에 앞뒤에서 둘러치면 잘 싸우면 저글링 이길 수 있는데 밑에서 올라오는 마린들이 또
이거 버리는 거죠. 네. 네, 그게.
에, 이게 발업 저글링이 아니라서, 아,
있다는 거예요.
네.
이거 이영호 선수가 재역전하는 분위기인데요, 지금.
일단 숫자 많이 숫자 줄여놓고요.
예, 예. 언덕 위쪽에 모아도 지금 저글링 숫자 어느 정도 되죠?
둘러싸기!
예, 앞뒤로 둘러쌉니다.
둘러싸기 마지막이에요.
앞뒤로 둘러쌉니다.
둘러싸기, 둘러싸기!
예, 지금 이 싸움.
둘러싸기, 둘러싸기 밖에 없어. 둘러싸기! 둘러싸기 뭐, 병력 모이기 전에 둘러싸기!
아, 발업됐어요, 발업!
예, 저 바로 됐어!
바람 탔어요, 바람 탔어요.
바로 됐어! 바로 됐어!
바람 탔어요, 바람. 바람 저글링을
야, 기가 막히는 타이밍이야.
야,
둘러싸서.
야, 이제동.
이제동.
네, 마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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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 마린 두 개, 마린 하나 남았습니다.
야, 그 가난한 타이밍. 그, 그 가난한 상황에서
네.
야,
바람을 했어요, 바람은.
여기서 바람을 언제 눌렀죠?
근데, 아, 이게 최소한 이영호 선수 입장에서 본다면, 앞마당 hatchery를, 아,
대박! 세계!
아, 그 상황에서 언제 바람을 눌렀죠?
와, 와, 어떻게 그 타이밍에 바람이 돼요?
바람에, 바람은 순식간에 이뤄지는 겁니까? 누르면.
만약에 발업되기 전에 앞마당 hatchery 날리고 그래도 마린을 뺐으면 이게 몰랐을 텐데, 야, 이제동 선수.
아니, 언제 그러면 상대편의 마지막 발끝 러시는 예측이라도 안 된 거기서 발업 저글링이 가까스로 나보다 가까스로가 제일 좋아요.
어, 예. 야.
정확히 말하면.
예, 이, 이 상해 동방명주 아래서 소름이 쫙쫙 끼칩니다, 지금.
네.
예.
네.
어, 이영호도, 이제동도 정말 진짜 이런 선수들이 다 있군요.
아.
다른 선수들이 이 선수들 앞에서 어떻게 지금 명함을 내밀겠습니까? 예, 이렇게 초반부터 사드론, 사드론으로 전진 배럭으로 출발한 경기가 이런 퀄리티가 나오는데, 예.
네. 사백육십팔 미터 인간이 만든 네 번째로 높은 건물이라고 합니다만 인간 이제동, 인간 이영호는 야, 정말 위대합니다. 이 상황에서 그런 장면을 서로 만들어냅니까?
그렇습니다. 일, 이 세트 모두 이런 식으로 서로에게 장군멍군하는 플레이, 이렇기 때문에 최고 종족별 최고의 플레이어 그리고 최고의 대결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아, 스타리그 네 번째 우승 이렇게 어려운 것이고요. 스타리그 골든마우스, 그러니까 아무나 주인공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예.
다 잘한다고 골든마우스 주인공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예, 거기다가 이영호는, 이영호는 이번에 골든마우스 잡으면 진짜 거의 근 한 십 개월, 일 년간 찍소리도 나오지 않고 있었던 본좌 소리가 다시 올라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자, 여러분께서 함께하고 계신 이 대단한 무무량한 대상 대한항공 대한항공 스타리그 시즌 투 영광의 결승, 중국 땅의 동방명주로부터 중국 이백 개 지역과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에 생중계되고 있는 결승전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잠시 후 다시 균형이 깨지는 삼 세트로 돌아오겠습니다.
대한항공 스타리그 시즌 투 결승전.